나는 Takju.
나는 쪼꼬.
오늘은 우리 집에 스폰지밥 조연들이 왔다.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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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어, 저기 있네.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쪼꼬야, 내가 소개를 해볼게.
아,
먼저 스폰지밥. 안녕, 스폰지밥.
안녕.
그리고 스폰지밥에 나오는 조연들이야.
아,
먼저 스폰지밥이 좋아하는 영웅 인어맨.
어,
왕년의 영웅이야. 지금은 할아버지지만.
너무 할아버지인데?
<laughs> 이 인어맨과 함께 다니는 조개소년.
어,
조개소년도 할아버지인데 인어맨한테는 아직도 애 취급 당하고 있지.
어, 그래?
그리고 바다도깨비라고 번역된 플라잉 더치맨.
유령이다!
맞아, 유령. 유령인데 스폰지밥에서 꽤나 무서운 캐릭터로 나와.
오!
그리고 스폰지밥의 주민 레리.
어,
얘는 탈 수 있다, 쪼꼬야?
레리야, 미안해.
<laughs> 내가 뚫어버린 거야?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변신하진 않을 거지만 인어맨과 조개소년이 악당이라면은 얘는, 히어로라면 얘는 악당 맨레이.
어,
그리고 또 다른 악당 더티버블.
오,
스폰지밥을 열심히 본 사람들이라면 다 알 수 있지.
오호,
<laughs> 오케이! 그럼 얘네들로 숨바꼭질을 시작할 거야, 쪼꼬야.
아, 오빠.
누가 먼저 술래할까? 오케이, 알겠어. 이럴수가.
우후, 신난다.
좋아, 이번엔 내가 꽁꽁 숨어주겠어. 쪼꼬 술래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나도 일단 변해서.
1, 2, 3, 4, 5, 6, 7, 8, 9, 10.
야, 야, 야. 아차차차, 아차차차.
찾아도 돼?
잠깐만, 잠깐만,
찾아도 돼?
잠깐만.
11, 12, 13, 14, 15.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 찾는다.
찾아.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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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어,
쪼꼬야.
얘 같은데?
<laughs>
얘가? 내놔, 야! 너 여기 있지? 너 여기지? 너 여기지? 너 여기지?
쪼꼬야, 잘 찾아봐.
너 여기지? 저거 도망가는 게 너 같은데.
<laughs>
너지? 너지?
내가 끝까지 버텨주겠어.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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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내가 끝까지 버텨주겠어.
너지, 너지, 너지? 아니네. 너지? 너지? 너지?
쪼꼬야! 살살해, 살살.
내가 되게 멀리 있다는 얘긴데. 너지?
살살하라고, 살살.
너지? 너지?
살살해, 살살. 쪼꼬 살살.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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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쪼꼬 살살해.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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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살살, 살살.
너냐? 너냐?
아야!
너냐? 너냐?
아야!
너냐? 너냐?
아야!
너냐?
아야!
너냐? 너냐?
아야! 아야! 아야, 아파!
너냐? 너냐?
아야, 아파!
너냐? 너냐?
아파, 왜 때려? 말로 해! 또 때리네?
1층에 없네? 나 안 때리거든?
아야! 아, 그래? <laughs> 아야! 아파!
안 때리거든?
왜 때려? 말로 해!
안 때리거든?
또 때리네?
무슨 소리지?
<laughs>
안 때리고 있거든? 안 때리...
어허! 쪼꼬!
얘다.
쪼꼬! 내가 끝까지 버텨주겠어. 얼마 안 남았구만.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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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얼마 안 남았구만. 시간이 쭉쭉 가는구만.
저기 반대편에 있다!
쭉쭉 시간이 가는구만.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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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아야!
너야!
아파! 왜 때려?
너야! 너야!
말로 해!
너야, 너야, 너야!
또 때리네?
너야, 너야, 너야!
<laughs> 어쭈!
아니네.
보너스까지 타고.
너지, 너지! 너지, 너지, 너지!
<laughs>
너지, 너지! 너지!
쪼꼬야!
어?
쪼꼬야, 시간 됐다!
오빠 어딨어?
나 이쪽에 있었지. 이쪽. 쪼꼬 어딨지?
어?
여기 있었지.
이럴 수가.
<laughs> 나이스! 좋아, 그럼 일단 무승부가 됐구만. 그러면 내가 다시 술래를 하겠다. 이번엔 기필코 찾아주마.
그래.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아도 되나?
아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아도 되나?
안 돼!
꼭꼭 숨어라. 찾는다.
그래!
오케이. 고! 찾아주겠어. 어디 쪼꼬를 찾아볼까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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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작전을 바꿔야 되겠어. 얘네들이 우차차차 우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다 잡아버리겠다. 얘도 아니네. 쪼꼬 어딨지?
찾아봐라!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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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쪼꼬 쪼꼬. 쪼꼬가 잡고 간 흔적들이 많구만.
잡아봐라!
쪼꼬야, 쪼꼬야.
쪼꼬야 어딨니? 내가 찾아주겠어. 쭈쭈쭈쭈. 어?
죽었다!
<laughs> 뭐야, 이렇게 쉬운 데 있었어?
모른 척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이번에는 그냥 싹 다 잡는 작전으로 하려고 했거든. <laughs> 좋아, 그럼 마지막 경기다. 여기서 내가 이기면 내가 이기는 거고, 내가 만약에 지면 동점이다.
그래!
오케이. 쪼꼬 술래 준비!
준비!
나는 그럼 따다다다다닥 따닥 따다다다닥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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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따닥 아차 아차 아차.
찾는다.
찾아봐라. 찾아봐라 쪼꼬야.
너지, 너지, 너지. 아니네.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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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laughs> 찾아봐라 쪼꼬야.
너지, 너지. 아니네.
시간은 자꾸 가는데.
너지, 너지, 너지.
시간은 자꾸 가는데. 이번에 내가 이기면 내가 승리한다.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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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내가 져도 무승부니까 나는 괜찮아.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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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너지, 너지, 너지.
무승부가 될 것이냐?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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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내가 승리할 것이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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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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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야?
<laughs> 쪼꼬 무자비로 막 다 잡고 있어.
저기 있네? 아니야, 그래도 너 잡고 갈래.
무자비로 막 다 잡고 있어 쪼꼬.
너지. 너지, 너지, 너지.
쪼꼬 막 그렇게 막 다 잡으면 어떡해.
너지, 너지. 저기 도망가는 애인가?
<laughs>
너지, 너지. 아니네. 너지, 너지, 너지.
쪼꼬야 너무 막 잡는 거 아니야?
아니네. 너지, 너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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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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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너, 너, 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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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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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야 아파. 왜 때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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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로 해. 또 때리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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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아야 아야 아파. 아야. 쪼꼬가 그렇게 막 잡을 줄 알고 내가 체력 높은 애들을 풀어놨지. <laughs> 체력 높은
그렇다는 거는?
바다 도깨비 유령을 풀어놨지롱.
그렇다는 거는
얘가 체력이 더 높더라고.
내리라는 소린데.
어? 어? 어?
내리라는 소린데?
어?
내리만을 때려볼까?
아, 아니거든? 아니거든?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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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걔 아니거든.
너지, 너지, 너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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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쪼꼬야, 시간 됐다! <laughs> 쪼꼬 이 근처에도 안 왔다! 나이스! 내가 일부러 이 근처에는 안 풀어놓고 여기 있었지.
어.
그러면 쪼꼬가 안 올 것 같더라고. 아싸, 오늘도 탁주의 <laughs> 오늘도 탁주의 승리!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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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이 자식아.
나이스! 쪼꼬야, 내가 이거 인형 얻었다, 인형.
나 돈 벌었어.
<laughs> 나도 돈 벌었어. 어?
달러, 달러.
그럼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 꽉꽉 누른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쪼꼬야, 오늘도 내가 이겼어.
아? 자, 가져, 돈. 옛다.
<laughs> 어? 나 그거 피규어도 생겼어.
나 햄버거도 있다. 옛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